저 딱 앰뷸런스 왔을 때 갑자기 앰뷸런스가 막 여러 대 와가지고 오토바이 사고 난 줄 알고 봤는데 이게 저기 앞에 있었고 사람들 세 분 누워 계셨어요.
네, 중대산업재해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영일 평론가 모시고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제 안양시에서 사고가 있었죠?
네, 어제 저녁 다섯 시 반경인데요. 안양시의 이 안양동, 안양여고 근처의 도로입니다. 도로의 전기통신관로를 매설하는 작업이었어요. 자, 다 묻고 흙을 덮고 아스콘을 덮어서 롤러가 이제 뜨겁게 밀고 지나가죠. 그런데 이 롤러에 육십 대 작업자 세 분이 깔려서 돌아가시는 안타까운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어, 어쩌다가 이런 사고가 났습니까?
예, 지금 수사가 벌어지고 있는데 이 앞에서 이제 흙으로 덮고 아스콘을 뿌리면요, 작업자 세 분이 이걸 이렇게 좀 그 정리하는 작업을 하고, 예, 예, 그렇습니다.
바퀴 같은 걸로 좀 정리를 하죠.
그리고 그 뒤에 롤러가 따라가는데, 그러니까 롤러의 이 고깔이죠. 안전 고깔이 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롤러 운전자가 정차를 하고 내려서 고깔을 제거하려고 하는데, 자, 정차를 하고 내리는 과정에서 갑자기 롤러가 저절로 움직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수사 결과는 내리는 과정에서 옷이 끼면서 기어를 다시 가는 쪽으로 잡아당기게 된 우발적인 사고라는 거죠. 그리고 작업자도 이제 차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롤러는 앞으로 그대로 직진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통상 도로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보면 차량을 통제하는 신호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동시에 작업을 하는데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좀 갑자기 벌어진 일이었던 모양이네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좀 조사가 필요합니다. 안전 절차가 다 지켜졌는지도 봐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산재 사망 사고가 이게 이제 어제 저녁 사고고 오늘 오전에도 있었어요.
네. 어, 오전 아홉 시경에 이제 파주시의 창고였는데 삼 층에서 작업을 하던 작업자가 추락을 한 거죠. 심폐소생까지 했습니다만 결국은 사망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울 방화동 아파트에서 창틀 교체 작업을 하던 두 명 추락.
네. 아, 그건 오늘 사고가 맞고요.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파주시 창고 사고는 어제 오전 사고입니다.
네, 그러니까 연일 정말 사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통계를 보면 이 정말 계속 이런 일이 생깁니다. 줄질 않아요.
예, 그러니까 해마다 산재 사망자가 평균으로 보면 이천 명에 육박하는데 지난해만 보면은 천 명이 안 됐어요. 팔백팔십이 명으로 나오는데 이 중에 약 오십이 퍼센트가 건설 작업에서 사망자가 가장 많이 나왔고요. 과반 이상. 나머지 제조업 분야 그리고 이제 기타 분야에서 이백여 명씩 나오는 상황입니다.
네. 왜 이렇게 반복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안전 미흡이에요. 보면 이제 사고의 유형도 있습니다. 가장 아까 이제 이 오늘 사고도 추락, 그리고 어제 사고도 추락 사망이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짐 사고가 가장 많습니다. 비중으로 보면 산업재해에서. 그다음에 이제 끼이는 경우가 있죠. 안타까운 게 화력발전소 사고 같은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부딪히거나 낙하하는 물체에 맞는 경우, 그리고 깔리거나 뒤집힘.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추락 사고를 막아야 되는데 그럼 약 이 삼십칠 퍼센트 정도의 사고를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장에서 예방조치 미흡이 딱 이런 사고들이 유발하기 좋은 상황으로 지금 미비한 상황입니다.
네. 기업들이 조금만 더 신경 쓰면 훨씬 줄어들 수 있을 텐데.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공익 광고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방송에 보시면 많은 분들 보셨겠지만 추락을 막으려면 뭐가 필요하냐? 난간이 필요합니다. 안전 펜스 같은 거. 근데 지금 미흡한 게 안전 펜스 부분이 없는 게 지금 미설치가 사십일 퍼센트예요. 이거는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작업 발판이 없다. 이것도 떨어지는 겁니다. 봉을 밟고 다녀야 되거든요. 건설 현장에서 개구부의 덮개가 미설치됐다. 그럼 또 헛디디면 떨어지는 거고요. 이게 건설 사업장에서의 위험 요인이고 지금 또 제조 사업장의 경우에는 덮개나 울타리, 그러니까 기계가 돌아가고 있는데 끼임 방지, 장갑이나 옷소매가 끼어 들어가면 빼기 어렵거든요. 그럼 거기 울타리라든가 덮개를 설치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물류 이 작업을 하다가 지게차 사고가 정말 많습니다. 지게차 후진할 때 뒤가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롤러 사고도 앞으로 직진했지만 이럴 때 말씀하신 대로 신호수라든가 안전관리자가 그 공간을 지키고 있으면서 이걸 이제 통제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미비하면 생기는 사고들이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위험 작업할 때는 단독 작업 금지 이런 아주 단순한 규칙도 잘 안 지켜지니까.
그리고 위험한 작업은 이 인 일 조가 기준인데 우리가 저 이 구의역 그 스크린도어 사고처럼 이게 위배되면 한 사람이 작업하다가 위험을 감지하지 못하고 사망하게 됩니다.
근데 기업이 계속 이걸 방치하는 데는 목숨값이 너무 싸서 그렇다.
네.
이런 비판이 있었고.
예방조치에 투자하는 예산보다 차라리 목숨값, 인건비가 더 싸다라는 아니란, 이건 생명 경시 풍조하고도 연결이 되지만 이 무서운 돈의 논리가 숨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깨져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이죠.
그래서 법도 만들었잖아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중대재해처벌법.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자리에서도 다뤘었는데요. 통과된 날 다뤘는데 후퇴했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주, 경영자, 안전 담당 임원이 이제 지정되는데 다 처벌해야 된다는 게 원래 취지였는데 경영자 또는 안전관리 임원. 그래 경영자는 빠져나갈 여지가 생겨버린 거고, 저기 조금 뭐 징벌적 이제 이 어떤 그 저 벌금 제도가 강화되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지금 이것을 막기에는 역부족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더구나 또 이게 사업장 규모에 따라서도 적용 범위가 또 달라요.
네. 예, 오십 인 이상은 일 년 이후부터 시행, 그리고 오십 인 미만 작업장은 삼 년 이후부터 시행이라 오십 인 미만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제 오십 인 이상이죠. 지금 현재는 이제 이죠, 어, 삼백 인까지 대기업 먼저 적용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산업재해 팔십 퍼센트 사망 사고가 오십 인 미만에서 일어나요. 오 인에서 사십구 인에 제일 많이 일어나고 오 인 미만 영세 사업장도 삼십 퍼센트 이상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인 미만을 합치면 팔십 퍼센트예요, 약. 근데 지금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오십 인 이상이 내년부터 적용. 그리고 이제 물론 이 대기업들이 사고가 나면 좀 크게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사 퍼센트가 조금 넘는 대기업들이 지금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팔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방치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왜 저희 프로그램에 청년 용접 노동자 천현우 씨 출연했었는데 음.
네, 네,
그때 이 법 잘 적용되느냐 물어보니까 정말 기상천외한 대답을 했었거든요.
네, 네.
기업 규모를 쪼개요.
음.
오 인 미만으로 쪼개서 계속 빠져나갈 공간을 만드는 거죠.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큰 공장에서 일하는데 일하는 노동자들을 다 다섯 명 미만으로 쪼개는 겁니다.
네, 네.
업주 하나를 두고.
지금 우리 평택항 사고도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어, 이게 국가에서 관리하는 거 아니냐, 항만시설이. 근데 거기에 관리는 다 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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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하청, 재하청 형태가 돼서 말씀하신 대로 결국은 인원 규모가 소규모인 데서 어떤 대책도 먹히지 않는 사각지대가 존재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참 그러니까 이게 사고가 일단 난 다음에는 책임을 묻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일단 사람이 상하면 안 되잖아요.
네. 예방. 맞습니다. 예방이었죠.
예방이 중요한데 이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사업주, 요즘에 계속, 계속 얘기하는 게 모든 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 얘기합니다. Environmental, 환경, 그리고 소셜, 사회성을 중시하고 거버넌스, 이게 어떤 이제 이 총수체제가 아니라 주주들이 함께 기업을 관리하는데 기업에서 산재 사망이 일어나면 기업이 정말 지대한 타격을 받는 게 정상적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너무 수가, 사례가 많다 보니까 지금 포스코를 비롯해서 건설 회사들이 책임져야 되는 곳들은 다 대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보게 되는 것은 결국은 영세, 지하청 사업장이거든요. 이 구조를 막아야 된다. 그래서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도 핵심은 뭐였냐면 원청 기업을 처벌한다는데 그것도 지금 미흡한 상황이거든요. 원청이 책임지도록 하는 것이 근본적인 좀 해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기업할 자유 뭐 좋습니다만 사람이 상하면 안 되죠.
맞습니다.
네. 방법을 정치권도 좀 찾아주면 좋겠고 경제 관련 단체, 기업 관련 단체들도 전향적으로 이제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최영일 평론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네 시엔 사사건건.